The Surf 찍고, <웃음> 맛보고, <웃음> 즐기고! <웃음> 막 찍어도 에이 컷이니까 피자는 이렇게 먹는 거야. <웃음> <웃음> 포토제닉 테이스트. 국내 <laughs> 네, 피자! 시도도 두려워하지 않겠다. 다섯 번째이자 첫 번째 그랜저. 5G. 그랜저. 26년의 혁신으로 완성하다. New and original. Grandeur. ranger diesel your diesel gasoline hybrid yeah. 자판 세상 <laughs> <해결할 웃음> 내가 너 여기 있을 줄 알았다 영광아 진짜 왔네 날이 다가올 거야 사랑한다는 건이게잘 가고 있는 거지? 뻔히겠니? 함께 숨 쉬는 그대 이제 그랜저 복잡한 세상을 해결할 다 해도 언젠가 좋은 날이 다가올 거야. 아 장아. 좋은 날이. 어. 우리잘 가고 있는 거지? 그대 이제 그랜저 어떤 맛이냐면 매콤한데 달콤해 달콤한데 짭짤해 짭짤한데 매콤하지 않았나요? 에이 달콤하지 달콤하긴 기 한데 좀 짭짤하지 않아? 매콤 달콤 짭짤 입맛 사로 잡는 맵단짠이 입안에서 돌고 도는 맛 국내 맵단짠 치킨 입맛 도메레세라핌앤 시카고 맛보고, 즐기고! 막 찍어도 A컷이니까. 피자는 이렇게 먹는 거야. 포토제닉 테이스트. 굿네, 피자! 그랜저를 바꾸다, 그랜저. 잠깐, 방금 전의 움직임 당신이 한 건가요? 그랜저를 바꾸다 그랜저 I think you're so cute. I want you to 똑같은 건 재미없잖아 야! 빨리 와 같이 하면 더 특별하니까 <laughs> 즐겨봐 우리대로 준 진핌 야너 무엇이냐고 게임 방송인지 뭔지 골방에 처박혀서 맨날 그것만 하고 있는 겨? 언제 그런 거 해서 입에 풀칠을 하겠냐고, 어? 아유, 걱정 마요. 아들 돈잘 벌어. 그 구독자 수가 잘 얼만... 벌긴 있어, 걸. 야, 엄마 내거 보긴 봤어? 봤지? 이게 뭐 하는 짓이여? 나는 모르겠다. 너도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제대로 된 일을 좀 해야 되지 않냐고. 언제까지 그럴 거야, 언제까지? 암튼 나다 왔으니까 끊어요. 뭐가 다 와? 엄마, 차 보소. 성공한겨? 형규야, 엄마, 형규야, 엄마. 형규야, 이게 뭐야 어머, 세상에요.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가 있냐? 이번 주부터 아빠가 데리러 온다. 지금 아빠 야근할 시간인데. 며칠 전 공기 수업 때도 아빠가 왔었어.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거야. 혹시 아빠 그다 잘렸어? 뭐? 아빠 승진했는데 오, 이젠 시간 관리 좀되나아 we'll no, 저기 에이구 박차장 나가서 자기 사업한다며? 네뭐 좋은 아이템 하나 있다고 <laughs> 박차장이 박차고 나가는구먼 나가면 뭐 있는 줄 알고 <웃음> <웃음> 아유 그러게 말입니다 글쎄 뭐 차도 바꿨네 응. 왜? 뭐 부러워? 아유 부럽긴요 아닙니다 그지? 그지? 겨울맞이 <목소리> 이 똑같은 건 재미없잖아 빨리 와 같이 하면 더 특별하니까 즐겨봐 우리대로 침빔 함께 있지 않아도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분명 기분 좋은 일이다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 이렇게 어디서든 주변을 살필 줄 아는 사람. 어릴 적부터 말만 키로 소문난 나였는데, 언젠가부터 말 수가 줄었다. 근데 요즘. 다시 말문이 터졌다 아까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저요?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 이렇게 잘 들을 줄 아는 사람 선배가 나 때문에 싸웠다 지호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내가 할수 없는 말들을 대신해주고 제가 말려 다시는 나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했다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 그러니까 잘했 인마 이렇게 든든하게 뒤를 지켜주는 사람 I think you're so cute. I want you to... 똑같은 건 재미없잖아 빨리 <목소리> 와 같이 하면 더 특별하니까 즐겨봐 우리대로 빔